여기 두 번째 맛집, 여기가 강촌 닭갈비라는 숯불 닭갈비라는 데인데 우리 사장님이 양아치네. 이게 맛 없을 수밖에. 찍지 마, 개. 자, 오늘 지금 두 번째 가게 왔어요. 이게 여기를 좀 주소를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제가 이제 자막으로 주소 적어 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자, 숯불 닭갈비집. 오늘은 닭으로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대문 마지막 맛집이죠? 자, 닭갈비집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두 번째 맛집, 여기가 강촌 닭갈비라는 숯불 닭갈비라는 데인데 제가 간장하고 양념 닭갈비를 시켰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초벌하느라 좀 늦게 나오더라고요.
상관이요.
그래도 기다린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참 먹음직스럽게 먹어보진 않았지만 일단 군침 돋네요.
나오기도 하고. 그러니까 뭐가 문제냐면 사람은
이게 또 사이드에 고기가 있는데 먹고 싶은 부위를 올려서 한두 번만 뒤집고 그냥 먹으면 된대.
내가 생각할 때 내가 했다고 다른 데 18개월 내가 하려면 하겠어.
나 그냥 먹어볼게요. 빨리 먹으니까.
자는 아무나 몰랐어. 그거
여기 보시면 고기 맛있게 먹는 법 해서 이렇게 보시면 이게 부추, 쌈무 이렇게 했는데 쌈무랑 같이 먹으면 맛있대요. 그래서 야, 젓가락질 제대로 잡혔지? 그래, 이런 데가 맛집이지. 어?
맛집이죠.
아니, 양념보다 간장이 나은 것 같아.
아니 오늘 그 SBS 그 아나운서
내 입맛에. 양념도 맛있는데 간장이 더 맛있는 것 같아, 내 입맛엔.
형, 그 아나운서 친형은 형제하고 닮았네.
그러니까 사장님이 직접 나오기 전에 이게 초벌을 한번 해줘요. 해주는데 다 익은 건 아니고 거의 한 4분의 3은 익혀서 나오는데 여기 넣어서 그냥 살짝만 한두 번씩만 뒤집어갖고 껍데기만 그냥 바삭하게 익혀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런 거 같지 않아? 너 응. 그 형제하고 닮았네. 되게 많이 닮았네.
다시 한 번 더. 나는 타르타르가 맛있더라고요.
이 형제라고 난 해석줄 알아.
맛있어.
진짜 먹어보면 알아. 맛있어.
형이 그 얘기도 했었잖아. 잔발이면 재미없다. 예, 형이 지금 솔직히 저 잔발이가 존나 거리가
깻잎에다 한번 싸 먹어볼게요.
뭐 리본감이 없다는 데가 이거 완전 장난 아니다. 아주 90명 날라가잖아. 70명.
<laughs>
나 70명 많이 먹었어요.
내가 원래 마늘을 안 먹었는데, 야, 경표야, 마늘 왜 먹어야 된다고 그랬지?
여기
아르기닌.
어?
아르나드요.
너무 세면서 힘들었을 텐데.
<laughs> 뭐라고?
천연 아르기닌, 아르기닌.
<laughs> 아르기닌. 아르기닌이 어디 어디 온대?
내가 할 수
자막으로.
있는 여유가
한 명만 말해, 한 명만.
그렇게 많이 안 돼요.
자, 마늘 효능.
정량해줘요.
정력에.
내 따지면 경쟁력은 없었던 부분이잖아.
원래 여자친구 없는 것들이 정력에 신경 많이 써.
부추도 정력이 좋대요.
어, 그래?
따로 생각하고 있어.
여자친구 없으니까 많이 먹어야 되겠네.
어.
모아놔야지, 다음 여자친구를 위해서. 그지?
근데 그거 별 의미 없다?
얘 다음 여자친구는 존나 좋겠다, 진짜. 다음 여자친구를 위해서.
그러니까 네가 말하는 의미를 알아. 사무실 많이 하는 안경점 건 알아.
여기 몇 인분이야?
사무실 안 게 하나도 없는데?
3이요.
3이야?
요거까지 3인분.
이 가게 네 가게가 아닌 거지.
여기까지 4인분.
이거까지 4인분입니다.
금방 없어진다.
내가 본인 거는 거예요.
이거 빨리빨리 먹어서 맛있어요, 사장님.
아, 그쵸.
네.
너무 빨리 드신 것 같은데?
맞잖아
<laughs>
맛있어서.
이거. 웃기지 않아? 내가 팔아서 내가 남는 것도 아닌데.
우리 사장님이 또 방송 출연 또 30년 하셨대요, 드라마.
사운드 감성하셨어요.
아, 사운드 감독 하셨어?
그리고 소매상에서 이런 해서
스텝이죠, 스텝.
네, 다미형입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아유, 아유.
<laughs>
<laughs>
대강상 새로 물건 가질 데가 없어요.
여기가 오픈 시간이 3시예요, 3시. 그래서
가질 데가 없어요.
패션위크에서 그 공연 보시고 느지막하게 와서 소주 한 잔 먹기에 딱이다, 진짜.
그러니까 대강상도 잠깐 올라가고 주고 주고 하니까 그게 한 달이에요.
밥으로도 먹기도 괜찮은데 여기 근데 뭐 볶음밥을 먹을 수는 없잖아, 그지?
지가 뭐 마이너스를 쓰든 뭘 하든
볶음밥이 있나? 여기 석쇠에다 볶음밥을 쓸 수 없지.
충분한 말하는 일이죠.
복분자요?
볶음밥, 새끼야, 볶음밥. 술 먹기에도 딱 좋고, 여기 보면은 묵사발이랑 막국수가 있대요. 그걸로 식사 대신하면 될 것 같아요.
대강사 거래하는 데가 거지가 없긴 없는데.
일단 이거 먹고 묵사발이랑 막국수 먹을 건데, 일단 다시. 나는 몰랐는데 숯불에 대한 이런 불향하고 타르타르가 어울리네. 어?
근데 칼라가 금색 계열 맞췄으니까.
이거 숯불향하고 깻잎향하고 너무 잘 어울려.
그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 마늘.
똑같은 거야.
아씨.
그거 아니에요. 별거 안 돼요.
그래요. 계속 산 거야. 그러니까 아우정이 그렇게 신경 쓰지는 않는 거야.
감사합니다.
샘플도 똑같아요. 그래서 거기다 그냥 써놓으면 되고.
자, 묵사발. 야, 이거 5,000원짜리 비주얼 봐, 이거. 와. 야, 내 손보다 제가 손이 되게 큰 편인데, 어이씨.
아, 네. 대출이 얼마야?
야, 우리 가게 묵사발도 5,000원인데 두 배인데?
4배예요, 4배.
<laughs> 야, 두 배야.
그다음에
어떻게 네 배야?
형님 묵사발 얼마죠?
우리가 묵사발이 5,900원.
더 비싼 그 깡네. <laughs>
한번 국물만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아니, 딱 색깔로 봐서는 되게 자극적일 것 같은데,
네, 맞아요.
근데 맛이 없는 것도 아니에요. 있는 맛 다 느껴지긴 하는데, 근데 색깔로 봐서는 되게 <laughs> 자극적인 줄 알았는데 동대문은 좀 그런 게 있나 봐. 콩비지도 그렇고 색깔이 다 자극적인데 하나도 안 자극적이야. 묵사발도 마찬가지고. 이게 맛 없을 수가 없는 게 닭갈비 뜨거운 거하고,
아, 국물 한 번만.
아, 형 얘기하고 있는데
아,
닭갈비가 뜨겁고 묵사발은 차가우니까, 왜 보면 음식도 단짠단짠 조합 있잖아. 그런 거랑 비슷해. 맛 없을 수가 없어.
야, 어제 그 병원 갔다가 차에 놓고 갔거든.
아, 이걸로 걸리세요?
아니, 형이 데려줄 사람이 많아. 근데
그리고 제가 오늘 선글라스를 안 끼고 오려고 그랬는데 아주 잠을 못 자갖고 얼굴 많이 부었어요.
예.
그래서 이거라도 좀 가려야 또 돼지 소리 안 들으니까. <laughs> 지금도 충분히 돼지다 그런 애들도 있는데 그나마 저 눈이 너무 많이 부어갖고, 봐봐요.
내가
눈이 너무 많이 부었어.
내가 결정이 없어서
엄청 많이 부었어. 아, 찍지 마, 개.
술 한잔 하고서 하나씩 먹어야 돼.
술 먹으면은 이 진짜 술 땡기는 맛이야.
소주. 구이.
근데 초벌로 한번 구워요. 근데 초벌로 한번 굽기 때문에 나오는 과정이 좀 시간이 여러분들 좀 빠릿빠릿하신, 성격 급하신 분들은 좀 싫어하실 것 같아요.
형이 계산하기에는
근데 어차피 먹으러 온 건데 여유 있게 난 참 맛있게 먹었어. 난 시간 많이 남아도는 사람이니까. 나 진짜 이거 술 먹고 싶다.
일단은 뭐 이거는 그냥 그대로 가고
여기서 막 까고 싶다, 술.
드세요?
내일 모레는 카톡을 더 끝내야
지금? 먹어?
소주, 소주.
생각나지?
네.
나만 생각나는 거야?
한 잔, 한 잔씩만 어때요?
네 말대로
진짜? 사장님! 여기 참이슬 한 병만.
어쩔 수 없이 저는 원래 술 싫어해요. 술 싫어하는데
걔가 다른 데로 가지 못해.
<laughs> 왜 웃어 이 개새끼야.
왜냐면 셀프를 알아서 다 해주지. 근데 나 걔 내가 2년 거래하면서 나
술 싫어하는데 아 이게 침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고맙습니다.
3번밖에 안 봤어.
아 진짜 술 싫어하거든.
응, 그래.
딱 한 잔씩만 먹어보도록 할게요.
걔네는 뭐 이게
진짜 술.
소주처럼
아 근데 이거는 술 안 먹을 수가 없어.
그런 애들이 아니잖아요.
이게 바본 거야.
한번 흔들어 주세요. 작은 애 워낙
아 좋아. 나이스.
얘가
너는 운전해야 되니까 먹지 말고.
네네, 저는 어차피
딱 한 병만 셋이서 나눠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난 걔 보면
짠.
그때 갔을 때 내가 그런 얘기를 했거든. 사장님은 모든 일처리를 당신이 할 필요 있다. 새끼가 좋은데 자꾸 전화를 한대 이거.
이 타임에 또 막국수가 나왔어.
그걸 지가 직접 와서 사람을 만나면 이럴 필요가 없어.
아, 막국수 비주얼.
야, 그거 2,000원 비싸게 팔면 되는 거야.
야, 이거 막국수 7,000원?
그 똥은 나방을 해갖고 진짜 처져가면 처져. 바보야 내가 봤을 때.
자,
나는 미치겠네.
그냥 한번 먹어볼까 일단?
네네.
회사 같으면 그 위치에 맞는 직원을 찾아서 해야 되는데 이 형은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샌댕이 그러다가
아, 이놈의 젓가락질 진짜. 뼈?
젓가락질이 제일 문제.
권력도 안 주고 힘도 안 줘서 결정해서 다 날라갔어.
젓가락질하고 하는 게 제일 문제.
권력을 주는 게 돈이 있는 건 아니야. 자기가 돈을
그래.
먹어봐. 이것도 맛있거든? 근데 색깔만 보면 되게 짤 것 같고 자극적일 것 같잖아. 전혀 안 자극적이야. 먹어봐. 근데 맛은 맛대로 다 나.
형을 쌌어요. 나도 그때 아는 사람이에요.
신맛, 단맛, 고소한 맛 다 나. 근데 자극적이지가 않아. 마치 물냉면처럼 한번 적셔서.
뭐 하잖아. 아, 예. 예. 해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아, 저희가 좀 어려운데 할 수가 없어.
묵사발 국물 적셔 먹어봐.
한 3천 쪽이 나가요.
더 맛있어. 빨리 당장.
진짜
이 집은 색깔이 내 선글라스 껴서 그런 거 아니지?
조명.
색깔이 자극적인데 전혀 안 짜지?
근데 그걸 그냥 싸면 상관이 없어요. 그것도 짜증난데 나 같아도 준비를 다 해야지.
<clears throat> 이런 데가 많이 소문이 나야 돼요. 이런 데가.
근데 그거를
이런 데가 숨은 맛집.
깨는 거예요. 뭐 하는 거야, 맨날.
나만 몰랐던 거야? 니네들 다 알고 있었어?
강촌 숯불갈비집까지 마치고 이렇게 돌아왔는데, 숯불갈비 되게 맛있었어. 그지?
맛있어.
인정?
인정.
인정. <laughs> 진짜 맛있었어요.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 근데 밥집보다도 그냥 술 한잔 간단하게 걸칠 때 생각나는 그런 집인. 나는 또 한번 갈 것 같아. 무조건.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찾아가기가 좀 힘들어요. 동대문 맞은편 골목 들어와서 이거 어디 맞은편으로 해야 돼 이거. 아무튼 약도랑 주소 제가 다 올려놓을 테니까 기회 되시면 한번 찾아가서 드셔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맛있었어요. 맛집 인정. 오케이.